진리수도노회 산하 환자분들 계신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시고 거룩하신 하나님, 목회는 쉽다였습니다.
아버지,
또 우리의 심령은 궁리를 잘해야 된다라는 노회장님의 권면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원이로되 육신이 아파서 하나님의 일에 저조한 신앙인 그리고 교회 담임 목사들이 계십니다. 주님 아시지요? 또한 하나님 아버지, 육적으로도 하나님 쉬운 목회가 어려워서 때로는 우리가 육적인 정신으로 일을 하느라 하나님 아버지 지치고 넘어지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방하느라 우리가 육이 병들 때도 있습니다.
아버지, 아버지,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들의 그 산하 안에 아버지 하나님 육적의 병과 영적의 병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께서 이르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아멘,
주님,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열두의 혈루병을 아버지 하나님 환자도 일으키시는 하나님, 눈먼 자도 아버지 뜨게 하시고 보게 하시는 하나님, 귀머거리도 아버지 하나님 듣게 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우린 모두가 영적으로 강건해지기를 간절히 원하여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축복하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